로또 당첨자들이 꿈을 꾸고 당첨되었다는 이야기는 꾸준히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꿈이 현실에 영향을 미친다는 신비로운 믿음은 고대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왔으며 특히 로또와 같은 큰 상금이 걸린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은 그들이 꾼 꿈에 대한 이야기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도 합니다. 돈이 들어오는 꿈이나 로또 당첨과 관련된 꿈은 특정한 의미를 지닌다고 여겨져 왔습니다. 이 글에서는 로또 당첨자들이 꾼 꿈들 중에서 특히 돈이 들어오는 꿈과 관련된 유형을 소개하고 그에 대한 해몽을 통해 로또 당첨과 꿈의 관계를 설명하고자 합니다. 일. 큰 돈을 얻는 꿈. 로또 당첨 꿈. 로또 일 등 당첨자들 중에서 흔히 이야기되는 꿈 중 하나는 바로 큰 돈을 얻는 꿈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꿈속에서 큰 금액을 얻거나 대박이 나는 상황을 목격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꿈속에서 갑자기 많은 돈이 들어오는 장면이나 복권을 사면서 당첨되는 장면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꿈은 돈이 들어오는 꿈의 대표적인 예로 해석되기도 하며 실제로 로또 당첨자들 중에서 이와 같은 꿈을 꾼 사람들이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꿈 해석. 이러한 꿈은 일반적으로 재물과 관련된 행운이 다가온다는 예시로 해석됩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거나 새로운 기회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희망적인 신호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신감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라는 의미로도 풀이되기도 합니다. 이. 돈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꿈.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거나 아무 이유 없이 대박이 터지는 꿈도 로또 당첨자들 사이에서 흔히 보고된 꿈입니다. 이 꿈은 현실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 꿈에서 일어나는 것으로 매우 강력한 행운을 나타내는 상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을 꾸면 마치 하늘이 자신에게 선물을 주는 듯한 느낌을 받게 됩니다. 꿈 해석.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는 꿈은 흔히 갑작스러운 행운이 다가온다는 해석을 받습니다. 그동안 노력해온 일이나 계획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성과를 보게 되는 시점이 다가올 수 있다는 예고일 수 있습니다. 또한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지원을 받게 될 가능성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삼. 돈을 쌓아놓는 꿈. 꿈속에서 큰 돈을 한꺼번에 쌓아놓거나 돈을 다루는 장면을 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자 속에 돈이 가득 차 있거나 집안 가득 돈이 쌓여 있는 상황을 꿈에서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 꿈은 물질적인 부의 축적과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꿈에서 돈을 쌓아놓는 꿈은 부와 재물을 축적하는 과정에서의 성취감을 나타냅니다. 로또와 관련된 꿈이라면 복권을 통해 재물이나 행운을 손에 넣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암시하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특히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가 다가올 수 있음을 알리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사. 돈을 주거나 받는 꿈. 꿈속에서 다른 사람에게 돈을 주거나 반대로 돈을 받는 꿈은 다양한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큰 돈을 주거나 어떤 이유로 돈을 받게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 꿈은 종종 물질적인 가치와 관계를 맺는 것을 상징하며 직장이나 개인적인 관계에서 돈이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꿈 해석. 누군가에게 돈을 주는 꿈은 자신의 행운이 타인에게 전달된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돈을 받는 꿈은 자신에게 직접적인 이익이 돌아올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로또와 관련된 꿈이라면 운이 자신에게 집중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으며 금전적인 기회가 곧 오게 될 수 있다는 예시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 현금으로 돈을 받는 꿈. 꿈속에서 현금을 받는 장면도 매우 일반적으로 보고되는 돈과 관련된 꿈입니다. 예를 들어 상점에서 물건을 사고 현금을 받거나 누군가가 현금을 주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현금을 받는 꿈은 그 자체로 재정적인 성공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꿈해석. 현금을 받는 꿈은 실질적인 재물이나 이익이 다가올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이는 로또 당첨을 암시할 수도 있으며 특히 금전적인 변화나 성취가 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꿈입니다. 현금은 바로 사용할 수 있는 물질적인 가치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는 재정적 성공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육. 복권을 맞히는 꿈. 마지막으로 로또 당첨자들이 자주 이야기하는 꿈 중 하나는 복권을 맞히는 꿈입니다. 꿈속에서 로또 번호를 맞히거나 복권을 구매한 후 당첨되는 장면을 상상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로또 당첨자들 중에서도 꿈에서 복권에 당첨되는 장면을 꾸고 나서 현실에서 실제로 복권에 당첨된 경우도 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꿈해석. 복권을 맞히는 꿈은 매우 직관적인 해석을 요구하는 꿈입니다. 이는 실제로 복권을 구매할 기회를 주거나 행운이 다가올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로또 당첨자들이 이 꿈을 꾸었다면 꿈이 그들의 실제 당첨을 예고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 꿈은 희망과 기대감을 고취시키며 변화의 시점에 다가온 것을 알려주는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로또 당첨자들이 경험한 돈이 들어오는 꿈들은 그 자체로 매우 신비롭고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이 꿈들은 물질적, 경제적 성취와 관련이 깊은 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야기로 받아들여지곤 합니다. 꿈에서 나타나는 돈과 관련된 상황은 실제로 그 사람의 재정 상태나 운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믿음도 있지만 그것이 반드시 사실이라는 증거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꿈이 자신에게 주는 메시지나 신호에 따라 행동하며 이러한 꿈을 통해 인생에서 좋은 변화를 이끌어내는 계기로 삼기도 합니다. 꿈에서 나타나는 돈에 대한 상징적인 메시지를 잘 해석하고 이를 현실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동기부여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로또와 같은 게임에서 실제로 당첨되는 것은 우연의 일치일 수 있지만 꿈을 통한 긍정적인 에너지와 기대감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일 것입니다. 실제 로또 당첨자들이 꾼 꿈 예시. 로또 당첨자들이 꾼 꿈에 대한 이야기는 종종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지며 꿈과 현실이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흥미를 불러일으킵니다. 여기서는 실제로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이 경험한 꿈의 예시를 통해 꿈과 로또 당첨 사이의 관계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꿈에서 복권을 사고 당첨되는 꿈. 한 로또 당첨자는 꿈속에서 자신이 복권을 사는 장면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꿈에서 그 복권을 사며 번호를 고르는 순간 자신이 당첨된 것을 직감했다고 전했습니다. 꿈에서는 복권을 사자마자 바로 일 등에 당첨된 것을 알게 되며 당첨금을 받는 상황까지 구체적으로 떠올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꿈에서의 강한 현실감과 당첨 후의 기쁨이 매우 인상 깊었고 이 꿈을 꾸고 나서 실제로 로또를 구입한 뒤 일 등에 당첨되었답니다. 해석. 복권을 사고 당첨되는 꿈은 자신의 선택이 올바르다는 믿음을 나타냅니다. 이 꿈은 로또 당첨자에게 있어서 꿈속의 직감과 현실이 일치한 예시로 긍정적인 확신이 실제 행운을 불러일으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꿈에서 확신을 가지는 것처럼 실생활에서도 자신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함을 알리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금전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거액의 돈을 얻는 꿈. 어느 한 로또 당첨자는 당시 금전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던 중 매우 인상 깊은 꿈을 꾸었다고 합니다. 꿈에서 자신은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큰 돈을 얻었고 그 돈은 손쉽게 얻어진 것 같았으며 그것이 갑자기 자신에게 전달되는 장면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꿈속에서 이 돈은 그가 전혀 생각지 못한 방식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꿈이 끝난 후에는 매우 깜짝 놀랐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꿈을 꾸고 난 후 로또를 구입했으며 결국 꿈에서 본 것처럼 큰 금액에 당첨되었다고 합니다. 해석. 이 꿈은 꿈속에서 갑작스러운 행운이 다가온다는 메시지를 주고 있으며 계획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이득을 얻는 것을 나타냅니다. 금전적인 어려움에 처해 있던 상황에서 꿈에서의 큰 돈이 실현될 가능성은 재정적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희망적인 징후로 볼 수 있습니다. 꿈에서 보지 못한 기회나 방식으로 행운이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삼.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는 꿈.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는 꿈은 로또 당첨자들 사이에서 흔히 언급되는 꿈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한 로또 당첨자는 꿈에서 하늘에서 돈이 비처럼 쏟아지는 장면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 돈은 그가 예상한 곳에서 떨어지지 않았고 주위 사람들도 그 돈을 주울 수 있었지만 그 꿈을 꾼 사람만 유독 많은 돈을 주었다고 합니다. 이 꿈에서의 느낌은 매우 현실적이었으며 꿈을 꾸고 난 후 자신의 직감에 따라 로또를 구입했고 결국 큰 상금을 당첨받았습니다. 해석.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는 꿈은 갑작스럽게 찾아올 행운과 재정적 기회를 나타내며 이는 직관적이고 예기치 못한 방법으로 큰 이익을 얻게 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꿈속에서 돈을 유일하게 많이 얻은 주인공처럼 자신에게 올 행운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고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사. 금고 속 돈을 발견하는 꿈. 어느 로또 당첨자는 꿈속에서 거대한 금고 안에서 돈을 발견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 금고는 이전에 한 번도 열어본 적 없는 금고였고 매우 신기하게도 금고 안에는 수많은 돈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돈을 발견한 주인공은 매우 놀랐고 꿈에서 그 금고를 열기까지의 모든 순간을 뚜렷하게 기억했다고 합니다. 이 꿈을 꾸고 난 후 그 당첨자는 로또를 구입했고 뜻밖의 일 등에 당첨되었습니다. 해석. 금고는 안전하고 귀중한 자산을 보호하는 장소로 금고 속의 돈을 발견하는 꿈은 숨겨져 있던 자산이나 기회를 발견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이 꿈은 로또 당첨자가 미처 알지 못한 재정적 기회나 행운을 찾게 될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금고를 열고 그 안에 숨어있는 가치를 발견하는 것처럼 로또 당첨은 예기치 않게 드러난 기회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 큰 상금을 받는 꿈. 한 로또 당첨자는 자신이 꿈에서 큰 상금을 받는 장면을 경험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자신이 예전에 참여했던 어떤 대회나 행사에서 상금을 받는 장면을 보았고 그 상금의 액수가 매우 컸다고 합니다.
특히 그 상금을 받는 순간 꿈에서의 기쁨은 매우 실감났고 꿈을 꾼 후 실제로 로또를 구입했을 때 뜻밖의 큰 상금을 당첨받았다고 전했습니다. 해석. 큰 상금을 받는 꿈은 큰 기회를 잡거나 예상치 못한 보상을 받게 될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로또와 같은 게임에서 큰 상금을 당첨받을 수 있는 기회를 예고하는 꿈으로 해석되며 이 꿈을 꾼 사람은 꿈을 통해 얻은 자신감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기회를 잡으려는 태도를 가지게 됩니다. 육. 특정한 번호를 자주 보는 꿈. 또 다른 로또 당첨자는 꿈에서 특정 번호를 반복적으로 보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꿈에서 여러 번 동일한 숫자나 조합을 계속해서 보았고 그 숫자는 매우 인상 깊었으며 나중에 로또를 구입하면서 그 숫자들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결국 그 선택이 맞아떨어져 큰 상금을 당첨받았다고 합니다. 해석. 반복해서 특정 번호를 보는 꿈은 그 번호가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는 암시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직관적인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 있으며 로또 번호 선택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선택을 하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반복적인 숫자나 번호가 보인다면 그것이 당첨의 키가 될 가능성을 의미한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칠. 미래의 자신을 보는 꿈. 한 로또 당첨자는 꿈에서 자신이 미래에 부유하게 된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 꿈속에서 그는 평소와는 다른 자신감 넘치고 여유로운 모습으로 살고 있었고 주변 사람들도 그에게 존경의 눈빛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가 꿈에서 본 자신은 명백히 부유해 보였으며 꿈속에서의 환경은 매우 화려하고 고급스러웠습니다. 이 꿈을 꾸고 나서 그는 자신의 직감에 따라 로또를 구입했고 결국 일 등에 당첨되었다고 합니다. 해석. 미래의 자신을 보는 꿈은 자기 발전과 성공에 대한 강한 욕망을 나타냅니다. 이 꿈은 주인공이 자신에게 다가올 큰 변화를 직감하며 실제로 로또와 같은 행운이 그에게 다가올 것이라는 예고일 수 있습니다. 꿈속에서의 성공적인 모습은 현실에서의 긍정적인 변화나 재정적 풍요로움에 대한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팔. 특정 장소에서 큰 돈을 발견하는 꿈. 어느 로또 당첨자는 꿈속에서 특정 장소에서 큰 돈을 발견했다고 말합니다. 그는 꿈에서 오래된 집의 마당에서 묻혀있던 상자를 발견하고 그 안에 가득한 돈을 찾아낸 장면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이 꿈은 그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뜻밖의 재물을 발견한 것이었고 꿈을 꾸고 난 후 로또를 구입한 뒤 큰 금액에 당첨되었습니다. 해석. 특정 장소에서 돈을 발견하는 꿈은 예기치 않은 기회나 보상을 의미합니다. 이 꿈은 사람이 미처 알지 못한 곳에서 행운이나 기회가 나타날 수 있음을 나타내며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는 열린 마음과 준비된 태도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금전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이런 꿈을 꾸게 되면 현실에서도 갑작스러운 행운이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구. 복권을 여러 번 당첨되는 꿈. 어떤 로또 당첨자는 꿈에서 복권을 여러 번 당첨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여러 번 복권을 구매했으며 각 복권마다 다른 번호가 당첨되었습니다. 꿈에서 복권을 당첨시키는 과정이 반복되면서 점차 큰 상금이 쌓여갔고 이 과정이 매우 흥미롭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이 꿈을 꾸고 나서 그는 로또를 구입하고 결국 상상을 초월하는 큰 금액에 당첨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해석. 여러 번 당첨되는 꿈은 계속해서 운이 따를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이 꿈은 주인공에게 지속적인 행운과 재정적 기회가 올 것임을 시사합니다. 복권을 여러 번 당첨되는 장면은 확률적으로 어려운 일이지만 꿈에서는 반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므로 현실에서 행운이 지속적으로 찾아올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십. 꿈속에서 자신이 로또를 고르는 장면. 어떤 로또 당첨자는 꿈속에서 직접 로또 번호를 고르는 장면을 경험했다고 말합니다. 그는 꿈속에서 여러 숫자 중에서 자신이 반드시 고른 숫자를 확인했으며 그 숫자는 매우 뚜렷하게 기억되었다고 전했습니다. 꿈에서 이 숫자를 고를 때 매우 강한 직감을 느꼈고 꿈에서 고른 숫자를 바탕으로 실제 로또를 구입해 일 등에 당첨된 것입니다. 해석. 꿈에서 로또 번호를 고르는 장면은 자신의 직감과 선택을 강조하는 꿈입니다. 이 꿈은 주인공이 숫자나 결정에 대한 강한 직감을 가질 때 그 직감이 실제로 맞아떨어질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꿈에서 직감적으로 선택한 번호가 당첨되는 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선택이나 결정을 믿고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십일. 행운의 신이 나타나는 꿈. 어떤 당첨자는 꿈에서 행운의 신을 만났다고 전합니다. 꿈속에서 그는 자신에게 다가온 신비로운 인물에게 복권 번호를 받았고 그 번호를 로또에 적용했을 때 큰 당첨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꿈속에서의 행운의 신은 그에게 매우 친절하고 자상하게 다가왔으며 그가 받은 번호는 다른 어떤 것과도 달리 확실한 행운을 의미하는 듯 했다고 전했습니다. 해석. 행운의 신을 만나는 꿈은 절호의 기회와 직감적인 선택을 나타냅니다. 행운의 신은 꿈속에서 주인공에게 행운을 선물하는 존재로 이 꿈은 주인공에게 어떤 중요한 기회가 다가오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로또와 같은 행운이 그를 향해 다가오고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그가 직관적으로 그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십이. 큰 돈을 나누는 꿈. 어떤 로또 당첨자는 꿈에서 큰 나누는 장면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는 꿈속에서 얻은 큰 돈을 가족이나 친구들과 나누는 모습이었으며 꿈에서 나누는 순간마다 더욱 기쁜 감정이 몰려왔습니다. 이 꿈을 꾸고 나서 그는 로또를 구입했고 꿈에서 본 것처럼 큰 상금을 당첨받았다고 합니다. 해석. 큰 돈을 나누는 꿈은 나눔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이 꿈은 주인공이 얻은 재물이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나누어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꿈에서 큰 돈을 나누는 장면은 행운이 단순히 개인적인 것에 그치지 않고 타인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십삼. 물에서 돈이 떠오르는 꿈. 한 로또 당첨자는 꿈에서 거대한 호수나 바다에서 돈이 떠오르는 장면을 보았다고 합니다. 물속에서 흘러나오는 많은 돈들을 보며 그는 그것들이 자신에게 돌아오고 있다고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이 꿈을 꾸고 나서 그는 자신에게 다가오는 행운을 믿고 로또를 구매했으며 놀랍게도 큰 당첨금을 손에 넣었다고 합니다.
해석. 물속에서 돈이 떠오르는 꿈은 운이 따라오는 순간을 나타냅니다. 물은 대체로 감정과 직감, 흐름을 상징하는데 이 꿈은 꿈을 꾸는 사람이 큰 행운이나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속에서 떠오른 돈은 꿈을 꾸는 사람이 재정적으로 풍요로워질 가능성을 암시하며 인생의 흐름 속에서 마침내 기회가 떠오를 때 이를 잘 붙잡을 수 있음을 뜻합니다. 십사. 밤하늘에서 별이 떨어지는 꿈. 어떤 로또 당첨자는 밤하늘에서 별이 떨어지는 꿈을 꾸었는데 그 꿈에서 떨어진 별은 바로 자신에게 행운을 선사할 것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별이 떨어진 위치가 매우 가까운 곳이었고 그 꿈은 꿈속에서 마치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행운이 다가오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꿈을 꾸고 나서 그는 로또를 구입했고 큰 당첨금을 받았다고 합니다. 해석. 별이 떨어지는 꿈은 기회의 도래와 행운의 상징을 나타냅니다. 별은 종종 목표와 희망을 나타내며 떨어지는 별은 그 꿈을 꾸는 사람이 지금껏 기다려온 기회가 가까워졌음을 의미합니다. 이 꿈은 주인공에게 자신이 기다려왔던 행운이 현실로 다가올 준비가 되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따라서 이 꿈은 로또와 같은 예기치 않은 행운이 그에게 다가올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십오. 누군가로부터 선물로 돈을 받는 꿈. 한 당첨자는 꿈에서 친한 친구나 가족으로부터 큰 돈을 선물로 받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 돈은 금전적으로 매우 가치 있는 금액이었고 선물 받은 순간 그는 큰 기쁨을 느꼈습니다. 이 꿈을 꾸고 나서 로또를 구입했으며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일 등에 당첨되었습니다. 해석. 누군가로부터 큰 돈을 선물 받는 꿈은 타인의 도움과 행운을 의미합니다. 이 꿈은 주인공이 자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사람을 만날 수 있음을 암시하며 이는 단순히 로또만이 아니라 사회적 연결망이나 인맥에서 도움이 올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재정적 풍요로움이 다가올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십육. 자신의 손에 돈이 쥐어지는 꿈. 어떤 로또 당첨자는 꿈속에서 자신의 손에 많은 돈이 쥐어지는 장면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꿈에서 그는 손에 들린 돈을 단단히 움켜잡고 있었으며 그 돈은 끊임없이 쌓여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이 꿈을 매우 인상 깊게 기억하고 실제로 로또를 구입한 후 큰 당첨금을 얻게 되었습니다. 해석. 자신의 손에 돈이 쥐어지는 꿈은 행운을 움켜잡을 기회를 의미합니다. 이 꿈은 주인공이 손에 넣을 수 있는 행운이 이미 가까이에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꿈에서 쥐어진 돈은 기회가 다가올 때 그것을 놓치지 말고 확실히 잡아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로또처럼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십칠. 보물 상자를 여는 꿈. 어떤 로또 당첨자는 꿈에서 오랜 시간 동안 숨겨져 있던 보물 상자를 열고 그 안에서 많은 돈과 귀중한 물건들을 발견했다고 말합니다. 이 꿈은 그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장소에서 큰 행운을 발견하는 느낌을 주었고 꿈에서 본 보물 상자를 열었던 순간을 매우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로또를 구입한 후 그는 예상 외의 큰 당첨금을 얻게 되었습니다. 해석. 보물 상자를 여는 꿈은 숨겨진 기회와 뜻밖의 발견을 의미합니다. 이 꿈은 주인공이 찾고 있던 행운이나 기회가 의외의 곳에서 발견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보물 상자는 그 사람이 미처 알지 못했던 기회를 상징하며 그것을 열었을 때 큰 행운이나 재물이 주어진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십팔. 큰 돈을 얻은 후 기뻐하는 꿈. 한 로또 당첨자는 꿈속에서 큰 돈을 얻고 기뻐하는 장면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꿈에서 자신이 로또 당첨자가 되어 많은 사람들이 축하하는 모습 속에서 기뻐하고 있었으며 그 기쁨은 매우 감동적이었습니다. 꿈속에서 느낀 기쁨은 현실에서도 마찬가지였고 그 후 로또를 구입하여 예상치 못한 큰 당첨금을 손에 쥐었습니다. 해석. 큰 돈을 얻은 후 기뻐하는 꿈은 기회의 도래와 행운을 환영하는 마음을 나타냅니다. 이 꿈은 주인공이 재정적 성공과 행복을 얻을 수 있음을 암시하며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꿈속의 기쁨은 현실에서도 성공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을 시사하며 로또와 같은 행운이 다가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구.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돈을 쓰는 꿈. 어떤 로또 당첨자는 꿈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돈을 쓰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여행을 떠나거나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즐기며 큰 금액을 사용하면서도 행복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 꿈은 꿈을 꾸는 사람에게 돈이 단지 물질적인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의미를 담고 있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해석. 사랑하는 사람과 돈을 쓰는 꿈은 행복한 재정적 풍요와 나눔의 기쁨을 상징합니다. 이 꿈은 주인공이 금전적인 풍요를 얻는 것뿐만 아니라 그 풍요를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누며 더욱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로또와 같은 큰 금액이 당첨되었을 때 그 금액을 소중한 사람들과 나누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기회를 암시합니다. 이십. 길을 가다 우연히 큰 돈을 주운 꿈. 어떤 로또 당첨자는 길을 걷다가 우연히 큰 돈을 주운 꿈을 꾸었습니다. 그는 아무 생각 없이 길을 걷고 있었는데 갑자기 땅에 놓인 큰 돈을 발견하고 그 돈을 주운 뒤 매우 기뻐했습니다. 이 꿈을 꾸고 난 후 로또를 구입한 그는 예상치 못한 순간에 큰 당첨금을 얻게 되었습니다. 해석. 길에서 큰 돈을 주운 꿈은 우연히 찾아오는 행운을 의미합니다. 이 꿈은 사람에게 예기치 못한 기회나 재정적 성공이 우연히 다가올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길을 걷다 우연히 돈을 주운 장면은 때로는 계획되지 않은 상황에서 큰 기회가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하며 로또와 같은 운이 따를 수 있음을 뜻합니다. 마무리. 꿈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현실로. 로또 당첨자들이 경험한 꿈들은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 수 있지만 꿈에서 얻은 인사이트나 직감이 실제로 행운을 불러일으킨 사례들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꿈에서 받은 메시지나 강한 직감을 믿고 그것을 현실에서 실천한 결과 그들은 상상할 수 없는 행운을 얻게 된 것입니다. 꿈은 우리에게 많은 신호와 지혜를 전달할 수 있으며 그 신호를 놓치지 않고 적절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로또와 관련된 꿈들 역시 그저 단순한 상상에 불과하지 않을 수 있으며 그 꿈을 통해 얻은 에너지와 긍정적인 믿음을 현실에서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꿈속에서 본 행운이 현실로 이어지도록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와 직감을 신뢰하고 그것을 적극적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최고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